안녕하세요. 오늘은 왜 카메라를 켰냐? 이번에도 찍은 게 없어요. 죄송해요. 정신없이 바쁘게 살다 보니까 뭐 찍을 시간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편집할 것도 없어갖고 뭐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오늘은 제가 할머니 댁에 가거든요. 그래서 할머니 댁에 갈 겸 해서 이제 영상을 켰습니다. 할머니 집에 강아지가 있거든요. 구름이라고. 저희 강아지 구름이도 보여드릴 겸 카메라를 켰습니다. 지금 쌩얼인데 피부가 많이 좋아지지 않았나요? 지금 세수하고 스킨만 발랐는데 기초 바르는 루틴을 좀 보여드리면 어떨까. 시간 때우려고 하는 게 맞긴 해요. 솔직히 말해서 찍을 게 없을 것 같아서 이것저것 다 찍어보려고 지금 카메라를 켰습니다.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렇게 나와요. 이렇게. 완전. 그래서 이렇게 대충 뿌려요. 와, 나 오늘 진짜 못생겼네. 아. 아, 그리고 제가 최근에 괴산 전라? 전라북도인가요? 거기 가서 촬영을 하고 왔거든요. 그때도 뭔가 뭐라도 찍을까 했는데 배우분들이 스무 명이 계셔가지고 다 막 저보다 엄청 선배님들이시고 다들 어르, 어르신 분들이 많았어가지고 제가 감히 막 카메라를 들 수가 없, 없겠더라고요. 그래서 포기했어요. 근데 그때 막 촬영 갔는데 막 전 아이돌이라고 말 안 하고 다니거든요. 아이돌이었었다고. 자꾸 저 보시는 분들마다 아이돌이에요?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아니요? 이랬는데 자꾸 저보고 아이돌 같다고. 배경이 좀 시골 좀 그런 배경이어서 좀 촌스러워야 된단 말이에요. 다들 주근깨도 그리고 막 촌스럽게 하고 저도 막 머리가 부시시하게 막 했는데 살짝 이게 젖은 머리처럼 된 거예요. 선배님들이 막 야, 머리 저렇게 하니까 더 아이돌 같다 막 이러셔갖고 제가 메이크업, 헤어 메이크업 쌤한테 다시 가가지고 저, 저, 정말 죄송한데 다들 너무 아이돌 같다고 하신다. 그러니까 이 분위기랑 안 맞는 것 같다. 그래서 저 머리 그냥 이렇게 올백으로 이렇게 해주세요. 주근깨도 막 그려달라고 하고 얼굴에 흙 같은 것도 막 묻혀달라 했단 말이에요. 막 그 연탄 같은 거 머리 묻히고 막 했어요. 그렇다고요 그냥. 에휴. 네, 선크림은 저희 엄마가 저 학생 때부터 계속 선크림은 발라야 된다. 선크림은 그냥 무조건 무조건 그냥 발라야 되는 거다. 잔소리를 그렇게 하셔서 성인 되고 나서부터 계속 바르는 것 같아요. 피부 노화에 안 좋잖아요. 혹시 선크림 안 바르시는 분들 있으시면 꼭 바르시길 바랍니다. 목에도 발라야 돼요. 어, 어, 어. 이게 목 뒤도 발라주고 해야 목 뒤가 안 까매지겠죠? 끝! 마저 준비하고 올게요.
네, 이렇게 준비를 대충 다 했는데 지금 한 시 이십칠 분이거든요. 보이세요? 뭐야? 아이씨. 아무튼 지금 빨리 가지 않으면 할머니가 또 언제 오냐고 또 전화가 올 것 같아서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. <laughs> 야, 지금 몇 시냐면 세 시 십칠 분이거든요. 거의 한 시간 사십오 분 걸렸어. 할머니 집이 일산이어가지고 힘드네요. 제 집에 들어가면 비밀번호 치는 순간 제 구름이가 엄청 짖을 텐데 또 할머니가 이 개놈 새끼야! 이러면서 <laughs> 뭘 할 것 같은데.
지랄 났다 지랄.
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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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안녕하세요. 이발하니까 못생겨졌어. <laughs> 오자마자 먹이는 게?
응, 다, 다 쪄졌어 지금 금방.
아, 뜨거워. 안 돼.
너 회사 그만 안 뒀다며.
어, 어.
시작이야?
그럼 그동안 어땠어?
안경에 썼지. 그래서 아예 이제 얼마나 살겄다고 그거 없어도 그냥 양쪽으로 다 씹어 먹을 수 있다고 그냥 또. 그래도 그거 뺐지. 여기 밑에 것도 뺐지. 요새
아, 대박. 아니, 이빨하라고 돈 줬더니 왜 안 하고 안. 나는 내 할머니한테 돈 줄 때부터
응. <laughs> 알아봤어?
알아봤어. 아니, 할머니가 내가 올 때마다 물어봤잖아.
<laughs> 응.
했냐고 이빨. 내가 그거 누라 그랬어? 그렇지.
미나. 아니야.
<laughs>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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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돼.
고스톡 해라 그랬지. 미나.
그렇게 하면 돼요.
응.
까먹지 말아요.
응.
산책 가요. 됐다. 표시했다. 네 구역이다. 가자. 재밌지? 어, 똥냄새.
어? 우리 갈 수 있어? 너무 잘 간다 구름이. 야, 여기 좀 넓다. 너 갈 수 있어? 그렇지! <laughs> 길이 없다 이제. 아, 좀, 아, 이제 앉아. 야, 구름아 일로 와봐. 아, 좀 앉아있어. 아우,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아, 똥이. 야. 이렇게 눈물 자국이 많아. 형 보고 싶어서 울었어? 그건 또 아니야? 아니 말고. 형 힘든데. 저 아까 이제? 야, 돌아, 어, 오메, 오메. 이놈 새끼. 새끼야. 아, 같이 가야지. 집에 또 언제 가냐? 가자. <laughs> 그림 되게 귀엽냐? 끝. <laughs> 귀여워 죽겠어. 귀여워 죽겠어.
식당에
손.
또 천안, 일산, 서울, 경기 막 돌아다녔는데.
그렇지. 하이파이.
돌아다닌 거예요, 진짜.
하이파이.
이걸 일일이 어떻게 확인합니까?
하이파이. 아니.
이 전 언제 다 다녀요.
그러니까요.
시작할 때 문자에 나왔었잖아요. 주고받았던 거. 그 중에 한 명이라는 거예요? 문자했던 거.
음.
우리가 돈 이상하다고 했던 거 맞나요?
<laughs>
네. 아, 가져간 것도 맞고 예상했던 것처럼 통합도 하려고.
너 또 고기 안 먹어?
먹어. <laughs> 왜?
고기라니까 이놈 새끼 먹어.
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계속 쳐다본다. 먹어 먹어 먹어. 어, 무서워.
임시주택에 들어가기까지 한 달가량 걸렸습니다.
나와 이제. 나 무거워.
따뜻하다고 덧붙였습니다.
응. 안동 다 탔으니.
무겁다고. 무겁다고. 몰라. 어, 간다 임마. 할머니 말 잘 듣고.
멀고니 쳐다보고 있지.
갈게요.
응, 응, 응. 아니야.
갈게. 또 올게요. 이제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일 층입니다.
저 집 오자마자 편집하고 있는데 저 애플워치 두고 왔어요. 구름이 씻긴다고 애플워치랑 반지 뺐는데 그대로 두고 왔네. 아무튼 안녕, 진짜 안녕.